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사박 육일 일정으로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를 잇따라 국빈 방문 중입니다. 국민들은 두 사람이 순방을 너무 자주 나가니까 해외여행을 가는 거 아닌가 하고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부가 해외 순방을 가면 이상한 사진들이 공식적으로 올라옵니다. 권한이 없는 김건희가 정상들 자리에 함께 앉아 있다던가 대통령이 아닌 김건희 위주로 사진을 찍어서 올린다는 겁니다. 두 정상의 자리에 함께 앉아 있는 것도 이상하지만 통역원의 자리가 김건희 옆에 배치되어 앉아 있습니다. 정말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작년부터 이런 사진들을 보고 김어준 공장장은 이거 공동정권 아니냐며 대통령 부인은 민간인으로 어떤 의사결정의 권한이 없다면서 정말 이상하고 기괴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자, 여기서 문재인 대통령이 사우디를 방문했을 때와 비교 사진을 보겠습니다. 김정숙 여사는 전용기에 내려서 문재인 대통령과 좀 떨어진 뒤 오른쪽에서 걸어옵니다. 정상들 자리에서도 김정숙 여사는 없으며 통역원은 문재인 대통령의 뒤에 앉아 통역을 했습니다. 지극히 이 사진들이 정상 아닌가요? 이 와중에 대통령실은 한국 대통령으로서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를 국빈 방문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언플을 하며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윤석열은 일정으로 한 사우디 투자 포럼 개최에 사우디 경제인들을 접견하고 축사를 했으며 이십삼일에는 킹사우드 대학을 방문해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연하고 왕립과학기술원을 방문해 한사우디 미래기술 파트너십 포럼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아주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김건희는 어떤 일정이 있었을까요? 김건희는 그린 리야드 프로젝트 현장을 찾아 나무 심기 행사를 했다고 합니다. 김건희는 도시 녹지화, 산책로 조성, 관계시설 확충 등 그린 리야드 프로젝트에 대해 청취한 뒤 여러분 덕분에 사우디아라비아가 더욱 생기가 넘치는 곳으로 바뀌고 있다고 말하면서 지금은 환경이 시급한 과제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주 본인이 대통령입니다. 이 부부는 십일월에 영국, 십이월에 네덜란드로 또 순방을 간다고 합니다. 작년부터 해외 순방을 다니면서 외교 참사가 벌어지고 있으며 국격은 바닥으로 추락했습니다. 두 사람이 어떤 사고를 칠지 국민들은 노심초사하는 실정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처가와 김건희의 수많은 비리들, 측근들의 자녀 학폭 문제, 권력남용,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수사 등등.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더 심각한 게 경제입니다. 또 민생입니다. 고물가, 고유가, 고금리에 여러분들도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역사는 늘 반복되지만 아주 조금씩 진보합니다. 국민을 이기는 권력은 없습니다. 고작 오 년짜리가 겁도 없이 국민들을 우습게 보며 자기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끌어내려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